오늘은 어떤 날씨일까? 너무 궁금해.
뽀로로와 친구들에게 오늘의 날씨를 알려주세요. 친구에게 알맞은 날씨를 알려주세요. 번개가 치고 있어요.
야호!
비가 오고 있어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야호!
하얀 눈이 내리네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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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뽀뽀 그냥 뽀뽀 뽀뽀
화창한 날씨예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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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무지개가 보여요.
야호! 야호!
야호! 우와, 신기해! 어떻게 맞춘 거야?
우리도 직접 창밖의 날씨를 맞춰볼까요?
오늘은 어떤 날씨일까? 너무 궁금해.
친구에게 알맞은 날씨를 알려주세요. 무지개가 보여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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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창한 날씨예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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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야호! 뽀
태풍이 불고 있어요.
야호!
구름이 끼었네요.
빼빼. 랄랄랄랄랄라.
야호! 삐삐.
하얀 눈이 내리네요.
뽀뽀 뽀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뽀. 그냥. 뽀뽀 뽀뽀. 우와, 신기해. 어떻게 맞춘 거야?
우리도 직접 창밖의 날씨를 맞춰볼까요?